마지막으로 찾아간 곳은 실내 피서로 빼놓을 수 없는 카페인데요.
뭐야, 여기 핫플레이스 맞네.
이곳이 hot place인 이유, 바로 view 때문이었어요.
어머, 여기가 인간 세상?
인증샷 남길 좋은 기회를 놓칠 순 없죠.
하나, 둘, 셋.
이렇게 동네가 예쁜 풍경이 있는데 건물까지 이렇게 같이 돼 있다 보니까 자주 찾아올 수 있고 뭐 도시를 따로 안 가도 가볍게 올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바다가 막 통째로 다 보이고 제주도 못지않게 멋진 곳이라고 그래서 네.
경치만 좋은 게 아닙니다.
오, 이 예쁜 거 뭐예요? 와.
이것은 과일인가 빵인가 요리인가 헷갈릴 만큼 화려한 비주얼의 디저트와 빵들에다가 시원한 아이스 커피까지.
오, 이게 빵이에요?
눈과 입이 즐거운 한상입니다.
아니, 오징어를 열심히 잡았더니 이런 시간이 찾아올 줄이야.
한 마리 잡았잖아요.
천도 복숭아 속을 크림치즈로 가득 채운 디저트를 시작으로 이한 씨 본격 먹방 시작합니다.
진짜 복숭아 같아요.
여기서 살래요. 와.
또 다른 한 입은 우아하게 포크를 사용하고
너무 행복해.
<laughs> 오징어가 맛있어요? 이게 맛있어요?
이거.
<laughs>
<laughs> 아니, 과일이랑 빵이 너무 잘 어울려요.
이런 건 손으로 잡고 먹어야죠.
와.
맛있어요?
이 야끼소바가 약간 짭짤하잖아요. 근데 이 빵이 또 담백해. 이게 조화가 너무 잘 어울려.
시원하고 배부르니 무릉도원이 따로 없겠어요. 해변과 육지, 실내를 오가며 즐긴 하루.